퇴근 시간이 1시간 빨라지는 초간단 파워포인트를 서점에서 만나 보세요. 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은 바로 도형을 활용해서 인포그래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내용들 중에서 만약에 뭐네 가지 정도를 표현하고 싶다라고 할때 만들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디자인 방법인데요. 바로 이런 디자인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런 것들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고, 고민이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제가 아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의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자, 이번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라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이 도형이 필요합니다. 사각형, 둥근, 대각성, 방향, 모서리. 아, 되게 길죠? 자, 이 도형을 활용을 할 건데 이 도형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느냐면요. 삽입, 도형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사각형 기본 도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맨 오른쪽을 가면 이렇게 둥근, 대각성, 방향, 모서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해서 삽입을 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그려지는데 여러분, 삽입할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건 그냥 삽입하면 모양이 다 틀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삽입하실 때는 무조건 쉬프트 키를 누르신 채 삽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삽입을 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노란 점, 왼쪽 상단에 노란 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왼쪽 상단에 있는 노란 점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쏙 끌어 올리면 이렇게 둥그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꼭 나뭇잎 모양 같죠? 그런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노란 점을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왼쪽으로 움직이면 이렇게 또 동그래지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뭐 딱히 움직이는 건 없습니다. 그냥 왼쪽으로 좀더 둥글러지는 것 뿐이에요. 자, 이런 모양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크기를 조금만 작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쉬프트 키를 누르신 채 같은 비율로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이것과 똑같은 도형을 세 개만 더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드느냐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Ctrl C Ctrl V 눌러서 복사 Ctrl C Ctrl V 눌러서 복사해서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단축키를 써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Ctrl Shift 키를 누른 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서 놓고 두 개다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른 채 오른쪽으로 이동시키면 굉장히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속도 보여 드릴까요? 어때요? 굉장히 빠르죠? 자, 단축키를 활용하면 이렇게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축키 많이 활용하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제 여기에 왼쪽 상단에 있는 이 도형을 회전을 시켜 줄 거예요. 자, 시프트 키를 누르신 채 회전을 시켜 주시면 이렇게 또 오른쪽은 이미 완성됐죠? 자 왼쪽 오른쪽 하단에 있는 거쉬프 t 키 누르고 한바퀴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위치를 살짝만 조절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 그 전에 만들었던 걸 이미 똑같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랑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색깔만 바꿔줄게요. 두개 선택해서 개체서식 선 없음 색깔 또 한번 선 없음 색깔 누르시면 이렇게 색상이 나오게 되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 안쪽에 아이콘들을 삽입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아이콘 삽입해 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콘을 삽입해 둔 상태이고요 처음부터 아이콘을 집어넣어 놨었다면 그냥 마우스 오른쪽 그래픽 변경 아이콘에서 를 눌렀으면은 그냥 그림 변경을 통해서 아주 손쉽게 아이콘을 바꿔줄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저는 일단 도형을 복사하는 것만 보여준다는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있다가 영상 마지막쯤에 실제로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과 오른쪽에 텍스트 상자를 집어넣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이렇게 텍스트 상자까지 집어넣으니까 그냥 진짜 방금 전에 봤었던 그런 인포그래픽 디자인이 만들어졌죠. 이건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끝나고 위쪽과 아래쪽에 텍스트 상자를 집어넣기만 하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처음부터 만드실 때 이런 도형을 활용하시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도형들을 회전만 시키기만 해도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 바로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편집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아이콘을 집어 넣고요. 그리고, 텍스트 상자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두신 상태에서 왼쪽으로 한번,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한번, 복사. 텍스트 상자는 왼쪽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정렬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회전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아이콘은 다른 아이콘으로 바꿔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지금 아이콘 바꾸는 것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 최신 버전에서 가능합니다. 이하 버전에서는 플랫 아이콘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아이콘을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넣어줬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색상들만 바꿔주시면 끝나는 거죠. 이런 것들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텍스트도 이렇게. 자, 편집 없이 만들어 봤어요. 정말 빠르죠? 자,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한번 인포그래픽스럽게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하우 이지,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